안녕하세요, 신차왕 칸지입니다. 오늘도 신형 카니발에 대한 세 가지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영상 마지막까지 유용한 정보들 계속 이어지니까 영상 끝까지 잘 확인해 보실 수 있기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전시 차량들이 전국에 하나둘씩 새롭게 배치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 불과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현재 신형 카니발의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곳은 서울 강서와 부천, 인천에 위치한 기아 플래그십 스토어 뿐이었는데요. 오늘자 기아 홈페이지에 업데이트된 카니발 전신차 목록을 보면 칠십칠 개 지역에 차량이 배치된 것을 새롭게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 수도권에만 한정되게 전시되어 있던 시승차가 아닌 전국적인 지점과 대리점에 깔린 전시차의 모습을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신형 카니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현재 전국 기아 대리점에 깔린 카니발 전시차들의 위치를 알려주고 있는 사이트 주소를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예정이오니 카니발 전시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본인과 가까운 지역의 전시차의 내용을 확인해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시는 카니발의 출고 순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사전 계약 시점부터 지금까지 계약을 하시는 분들이 과연 내 차는 언제 출고가 되는 것이냐에 대해 가장 많은 궁금증을 가지고 계신데요. 현재 가솔린 및 디젤을 지금 계약하시게 되면 약 삼 개월 이내로 출고받을 수 있다고 하고요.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계약을 해놓으신 상황이라면 육 개월 미만, 아무리 늦어도 구 개월 정도를 넘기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행히도 현재 파업이나 부품 수급 등의 문제가 발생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별다른 외부적인 요소가 없다면 이보다 더 출고가 앞당겨질 가능성 역시도 존재하는 것이 사실이죠. 그렇다면 이 출고 부분에 있어서 계약 순서대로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내가 선택한 색상, 등급, 옵션 등이 다른 분들도 많이 선택을 하게 돼서 계약 건수가 많아지게 될수록 먼저 선생산 라인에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계약을 빨리 했다고 해서 빠르게 차량을 출고받는 것은 아니고요. 앞서 말씀드린 부분이 상황에 맞게 유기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한두 달 늦게 계약했다 하더라도 그 전에 계약하신 분들보다 빠르게 받는 경우도 종종 생기곤 하죠.
이 부분은 아무래도 좀 복불복 성향도 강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셔서 내 차의 출고 기간을 조금 여유롭게 생각하시는 걸 여러분들의 정신건강을 위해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잠깐! 아직 신차왕 칸지 구독하지 않으셨다고요? 신형 카니발의 정보들이 이렇게 많은데 카니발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계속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지난번 영상에서 상당히 이슈가 되었던 카니발 탁송료 논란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카니발 포에버 페이스리프트라는 커뮤니티를 통해 이 신형 카니발 탁송비 논란이 상당히 큰 이슈가 되었었는데요. 간략한 내용을 말씀드리면 카니발에서 최상위 그래비티 등급을 선택했을 시에 사이드 스텝 및 카니발 그래비티 전용 그릴 및 휠 장착을 위해서 카니발이 생산되는 광명 소하리 공장이 아닌 충주에서 출고가 되기 때문에 광명에서 충주까지, 그리고 충주에서 소비자에게 가는 탁송료가 모두 합산이 되어 소비자에게 부과된다는 이런 좀 불합리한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기쁜 소식 하나가 들려왔습니다. 해당 카니발 탁송료 이슈가 저희 신차왕 칸지를 통해 논란이 되기 시작하면서 많은 유튜버 및 커뮤니티에서 해당 내용들이 다뤄지기 시작하였고, 기아차에서 이 탁송료 부분에 대해 조금 더 검토를 진행해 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어요. 실제 그래비티 등급을 선택해서 굳이 충주로 넘어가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순정 사이드 스텝 때문인데요. 이 사이드 스텝을 뺀 마이너스 옵션을 선택할 수 있게 하면 이중 탁송료 부과 없이 소비자에게 직접 갈 수 있는 선택지가 바로 그것인데요. 이 부분은 출시가 이루어지기 전에 상당히 빠르게 적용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실제 다른 현대기아차 신차가 출시될 때 논란이 되었던 부분은 실제 출시가 되면서 수정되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기 때문에 이번 카니발 탁송료 문제 역시도 사이드 스텝 마이너스 옵션을 통해서 과연 수정이 가능하게 될런지 저희 신차왕 칸지 채널도 계속해서 해당 내용 확인 후 영상 새롭게 만들어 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탁송료 부분이 수정이 가해지게 된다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많은 응원을 해주신 구독자분들의 힘이 제대로 통했다는 거겠죠. 네, 오늘도 이렇게 신형 카니발에 대한 세 가지 내용 영상으로 제작해봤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신형 카니발과 카니발 하이브리드에 대한 내용들 영상으로 제작해 올릴 예정이오니 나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